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오늘 해드릴 무기 리뷰는 바로 마블. 이번에 dolphin 무기를 모아라. 1200개를 모으시면은 2개를 얻을 수 있고요, 600개를 모으면 1개를 얻을 수 있는 그 마블 에답과 마크를 리뷰해 볼 거고요. 일단은 저는 에답에서는 소음기, 마크에서도 소음기를 받으라고 추천합니다. 노소음기와 소음기는 취향 차이지만 나중에 팔 때는 소음기가 더 비싸서 그렇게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튼 인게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블 마크 1레벨이고요.
First kill, double kill, quadra kill, ultra kill,
뭐 1레벨에서는 역시 외형밖에는 차이가 없다. 뭐 데미지가 더 높아지고 그런 건 아예 없고, 40레벨 기준으로 장전과 교체 속도가 증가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일단은 총괄할 때는 이렇게 X 표시가 웅 하고요. 1번 3번은 1링 1링 이렇게 합니다.
double kill, ultra kill,
자, 에따 마블이고요.
double kill, quad kill, ultra kill,
이번에 많은 분들이 그 말을 하시더라고요. 이 X 표시 붕대 때문에 조금 커 보인다, 좀 둔탁해 보인다 라고 하시는데, 자, 이게 일반적인 에답 노블이죠. 여러분들 이 속도로 나중에 사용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확실히 나중에 빨라질 거 기대가 되고요.
double kill, quad kill, ultra kill,
자, 개인전에서 15kill씩 나눠서 해볼게요. 자, 에답 마블부터 15kill 시작합니다. 자, 계정 주인분께서 올 11세트라서 지금 다 있어요.
First kill,
근데 항상 느끼는 건데, 느낌 좋다. 보자, 꾸나. 우와! 어디야? 중통이지 않아?
Revenge shot.
우와! 아이고, 까비. 버닝 컷! 아, 까비.
Revenge shot.
자, 이제 마크 볼게요.
자, 마크의 장점이라고 해야 되나요? 플레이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요? 마크는 이속이 아마 라플 중에 가장 빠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저렇게 먼 거리가 아닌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달리시면 돼요. 왜 여기 보는 거지?
Revenge shot. Headshot.
와우. 그리고 헤드 반도 뜹니다. 마크는 헤드샷 때리면 데미지가 97 정도가 들어가면서 헤드 반도 떠요. 이요, 잘 쏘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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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세요. 방금 여기 오른쪽. 아이, 까비. 자, 여러분들 이렇게 알아봤고요. 어떠세요? 마크 에따. 뭐 솔직히 외형 빼고는 기능적에서는 1레벨과 똑같아서 마크는 빠르게 50레벨 찍어서 나중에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